잠을 제대로 못 자고 계신다면 우리 몸에서 무려 6억 원짜리 손실이 일어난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혹시 요즘 잠이 자꾸 깨는 바람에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무겁고 낮에는 아무 때나 꾸벅꾸벅 졸진 않으신가요? 그냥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라 넘기셨다면 큰 착각입니다. 영상에서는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밤마다 깊이 잘 잘 수 있는 비밀 해결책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얼마 전 한 70대 부부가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밤마다 잠이 안 와서 결국 각방을 쓰게 됐어요. 저는 전등을 켜야 마음이 놓이는데 그러다 보니 인양반이 자꾸 새벽에 뒤척이고 남편은 잠을 설치게 되더라고요. 어느새 부부 대화도 줄어들고 마음까지 멀어지는 것 같아요. 사실 이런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불면증 때문에 부부가 각방을 쓰고 조명을 켜둔 채 자다 보면 뇌와 몸은 더 피곤해집니다. 낮에는 졸음 때문에 기운이 빠지고 결국 심장질환, 뇌질환 같은 만성질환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만약 여러분도 주무시다 두 번 이상 깬다면 그건 건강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60대 여성분. 몇 달 동안 불면증에 시달리다 결국 대상포진이 찾아왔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다 보니 몸이 지쳐서 그런지 피부에 물집이 잡히고 너무 아팠어요. 칼로 베는 것 같고 불로 지지는 것 같고 그 통증 때문에 더 잠을 못 자게 되더라고요. 대상포진은 단순히 신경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면역력이 무너졌다는 경고 신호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대부분 잠 부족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안 잘 수도 없는 잠. 다들 궁금했던 질문들 들어보세요. 선생님, 밤에 자꾸 깨는 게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건가요? 아니에요. 나이가 들어도 질 좋은 수면을 지키면 얼마든지 깊이 잘 수 있습니다. 저는 불 켜야 편안한데 불 켜고 자면 안 되나요? 그 불빛이 뇌를 자극해요. 멜라토닌이 분비되지 않아서 깊은 잠으로 못 들어가게 됩니다. 잠은 반드시 어둠 속에서 찾아옵니다. 잠을 못 자면 정말 그렇게 큰일인가요? 네. 잠을 못 자면 뇌가 청소를 못해서 치매 위험이 커지고 혈압이 내려가지 않아 고혈압이 악화됩니다. 호르몬 균형이 깨져 당뇨가 생기고 심장도 쉬지 못해 협심증, 심부전 같은 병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연구에 따르면 하루 4시간 부족한 수면이 10년 쌓이면 병원비 등으로 나가게 되는 경제적 손실이 무려 6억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
병원비, 간병비 등으로 새어나가는 돈을 생각해 보세요. 단순한 문제가 아니죠. 그렇다면 안 오는 잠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약을 찾지만 약은 일시적인 진통제일 뿐입니다. 사실 숙면의 비밀은 아주 단순합니다. 바로 뇌가 밤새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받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그 열쇠가 바로 꿀과 미네랄이 가득한 천연 소금입니다. 꿀은 뇌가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소금은 그 에너지가 온몸에 잘 전달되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나면 뇌는 안정되고 몸은 이완돼서 깊은 수면 모드로 자연스럽게 들어갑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상포진 어르신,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일 밤 자기 전 꿀 한 스푼에 천연 소금 한 꼬집을 넣어 드시고 방 불을 완전히 꺼두셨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하지만 몇 주 지나면서 달라졌습니다. 이상하게 새벽에 덜 깨요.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맑고 낮에도 덜 졸고 있어요. 잠이 이렇게 중요한 줄 이제 알았어요. 활기를 되찾으시니 집안 분위기도 달라지고 통증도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여러분, 잠은 약으로 억지로 재우는 게 아닙니다. 몸과 뇌가 스스로 자고 싶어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진짜 해답입니다. 잠만 제대로 자도 면역력, 기억력, 젊음까지 되살아납니다. 그리고 병원비, 간병비로 새는 돈도 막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6억 원을 버는 가장 확실한 방법일지도 모릅니다. 혹시 주위에 불면증으로 힘들어하는 분이 계신가요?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분명 감사 인사를 받게 되실 겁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제가 건강 비밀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밤 꿀같은 숙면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